이번 시간에도 로프를 던지기 위한 매듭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높은 곳이나 지붕 같은 곳에 던져 넣는 방법입니다. 고리를 만들었죠. 고리를 만든 후에 한 매듭을 합니다. 그 다음 뒷부분에서 계속 감아 나가는 거죠. 끝가닥을 고리 속에 통과시킵니다. 뒤에서 살짝 당겨주면 앞부분에 추가 형성되죠. 그래서 높은 곳에 집어 던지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원고리를 만든 후에 한 매듭을 합니다. 한 매듭을 했죠. 여기서 뒤에서부터 앞으로 감습니다. 회전하여 감은 후에 고리 부분에 끝가닥을 집어넣습니다. 뒤에서 살짝 잡아당겨주면 무거운 추가 형성되겠죠. 그래서 로프를 회전하여 지붕이나 높은 곳에 집어 던지면 되겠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로프를 무거운 추를 형성하지 않고 이 원래의 상태에서는 멀리 던져지지가 않겠죠. 그래서 추를 만들기 위해서 히빙라인 매듭법을 사용한 겁니다.